지하철 요금도 인상됐습니다. 정말 미치겠어요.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지하철 요금은 공공요금입니다. 공공요금을 올리잖아요. 그러면 물가가 또 올라가요. 물가가 또 올라가면 삶이 자꾸 비참해지는 거예요. 돈을 쓰고 싶어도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서 돈을 못 쓰는 그런 최악의 상황이 된다는 뜻입니다. 보실래요? 지금 서울 지하철 요금이 물론 따지고 보면 이천십오 년 유월에 예, 서울 지하철 요금 천이백오십 원까지 올리고 나서 십 년 동안 예, 안 올렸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예, 백오십 원을 올렸잖아요. 그래서 천사백 원이 됐고요. 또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 또 백오십 원을 올려서 천오백오십 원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천십오 년 유월 이후에 십 년 만에 여러분 이십사 퍼센트나 올렸습니다. 뭐 일 년에 이 점 사 퍼센트 올렸다 이런 기준이잖아요. 우리가 여러분 일 년에 우리가 소득이 이 점 사 퍼센트씩 늘어납니까? 안 늘어나잖아요. 십 년 동안 내 연봉이, 내 매출이, 내 소득이 이십사 퍼센트 늘어났습니까? 안 늘어났잖아요. 그런데 지하철 요금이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그만큼, 그만큼 나에게는 충격이 되는 거고요. 더 심각한 것은요. 지하철 요금이라는 공공요금이 오르면요. 당연히 현장 물가는 또 오릅니다. 지하철 요금도 올렸는데 내가 식당의 가격, 밥 가격이든 술 가격이든 안 올리겠습니까? 올리죠. 공공요금 올랐으니까 올린다. 이렇게 당연히 올릴 수 있습니다. 거기에 대한 충격파가 저는 굉장히 클 거라고 생각해요. 지하철 요금 상세로 올린 것을 보면 일반은 백오십, 백오십 원 올려서 천오백오십 원 됐잖아요. 청소년도 백 원 올렸습니다. 구백 원 됐습니다. 어린이는 오십 원 올려서 오백오십 원 됐고요. 아니 어떤 분들은 그런 이야기 하십니다. 아니 어린이 오십 원, 청소년 백 원, 일반 백오십 원 올렸는데 이게 뭐 많이 올랐다고 난리냐 이렇게 이야기 하시잖아요. 아닙니다. 이게 매일 내야 되잖아요. 매일 하루에 두 번씩 내야 되잖아요. 백오십 원을.
어떨 때는 하루에 세 번, 네 번도 냅니다. 그러면 여러분, 물가라는 게 어떻습니까? 계속 등달아서 올라갑니다. 등달아서. 등달아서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특히 말입니다. 외식 물가는요, 지금 그 어느 것보다 많이 올라가거든요. 요즘 외식하려고 그러면 진짜 눈물 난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워낙 외식 물가가 많이 올라가서 이천이십이 년 구월에 구 점 영 퍼센트 올라간 게 안 떨어졌어요. 계속 올라가요. 계속. 지금 외식 물가는요, 예, 코로나 이전에 대비해 보면 평균, 평균 삼십 퍼센트 넘게 올랐고요. 많이 오른 김밥 같은 경우는 오십 퍼센트도 올랐어요. 오십 퍼센트. 물가가 폭탄 물가예요. 그런데 공공요금이 올라가잖아요. 뭐 지하철 요금 안 올리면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맞는 얘기예요. 예, 지하철 요금이 포퓰리즘 때문에 안 올랐거든요. 그래서 올리는 거는 어쩌면 맞는다 이런 생각은 들지만 하필 지금 시간에 올리느냐. 결국 말입니다. 공공요금이 올라가면서 다른 요금도 등달아 따라 올라가서 삶이 점점 고달파질 겁니다. 돈 쓰고 싶어도 돈 쓰지 못하는 게 삶인데 그런 삶이 진짜 심각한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요. 버스 요금이 올라가고 지하철 요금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등달아 현장 물가도 올라갑니다. 공공요금이 올랐기 때문에 마음 놓고 올립니다. 옛날에는 눈치 보고 못 올리기도 했어요. 공공요금은 안 올리니까. 근데 공공요금이 올라가니까 민간요금은 다 올립니다. 물건값 올리는 거 당연하고요. 밥값 올리는 거 당연하고요. 그러면 그만큼 가격이 올라졌어. 인플레이션이 심해져서 소비를 못하는, 그래서 경제가 더 나빠지는 그런 상황이 저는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도미노 효과라고 아시죠? 공공요금이 올라가면 도미노로 올립니다. 그래서 살기가 더 힘들어진다는 이야기 여러분에게 또 한 번 말씀 올립니다.